저는 주로 제 일상에서 영감을 얻어요. 이제 제가 보고 듣고 느끼는 것에서 많은 영감을 얻는 것 같아요. 이제 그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하나의 레퍼런스, 뭐 이제 핀터레스트나 비핸스를 찾아서 영감을 얻는 것보다는 어 이제 제 경험에서 많이 영감을 얻는데, 이제 제 작업물에서 이제 뉴질랜드가 수원지인 프리미엄 워터를 브랜딩했었던 어 것이 있었는데, 이제 제가 초등학교 일 년을 이제 뉴질랜드에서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지역의 뭐 특성이나 이제 물이 어떤지, 뭐 이런 어떤 문화인지를 이제 보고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녹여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최대한 많은 경험을 해보려고 해요. 이제 좋지 못한 경험이라도 트라우마가 아니라 이렇게 아- 하나의 archiving으로 남겨두려고 합니다. 어, 저는 영감이 안 떠오를 때 이렇게 레퍼런스나 비핸스를 찾는, 뭐 논문이나 이런 것들을 찾는 행동을 할 때도 있지만, 그냥 무작정 뭐 노래를 듣던 아무것도 듣지 않던 그냥 걸으면서 산책해요. 뭐 산책하다 카페가 보이면 카페를 들어가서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, 그 카페에서 이제 뭐 주변 사람들의 대화를 엿듣거나 아니면 뭐 핸드폰 이제 보면서 뭐 트위터나 이제 스레드 같은 것을 보면서 사람들 일상을 좀 관찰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제 일상에서 어 이렇게 페인 포인트들을 찾으려고도 하지만, 이제 생각보다 이제 관찰을 하면 주변이나 뭐 사람들 말 속에서 다양한 페인 포인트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어 그래서 이제 보통의 일상에서 조금 더 관찰을 하는 방식으로 영감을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기존 한글 typo로 뭐 rebranding을 한다던가 전시를 준비한다던가 뭐 부스를 열어서 굿즈를 판매한다던가 이렇게 했는데, 여기서 이제 뭐 작업을 할 때 어, typo에서 좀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하려고 뭐 이제 주변에 이런 상품들을 많이 본다던가 아니면 길거리나 책 등에서 활용된 typo들을 뭐 관찰하면서 이제 영감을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주로 유아이 유엑스 프로젝트를 했었는데, 어, 저는 시각학부생이었기 때문에 프로덕트 쪽을 해본 적이 없어서 산업디자인과 학생이랑 함께 해가지고 좀 이분이 뭐 생각한 영감을 이제 같이 생각해 보기도 하고, 어, 뭔가 이런 프로덕트와 유아이 유엑스의 연결성도 고민을 해봤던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당뇨 환자 관리 앱을 이제 뭐 서비스를 기획을 했었는데, 어, 제 일상에서 영감을 얻기보다는 제가 당뇨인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직접 페르소나를 설정해서 페르소나의 일상을 살아보면서 영감을 얻으려고 했어요. 어, 이제 뭐 당뇨 패치를 제가 직접 부착을 해본다던가 아니면 당뇨 환자가 먹는 식단을 제가 일주일 동안 그 식단으로 살아본다던가 이렇게 일상을 바꿔서 영감을 받으려고 했습니다.
다음에 완전 찢어주겠다 뭐 이런 바이브로 마음 먹고 꾸준히 하려고 있어요. 뭔가 그런 슬럼프에서도 뭔가 얻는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런 경험들도 archiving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너무 리프레시가 필요하다 싶으면 어 뭔가 여행이라든지 뭐 산책이라든지 아니면 뭐 장소를 좀 바꾸던가 뭐 좀 일상의 변주를 좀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최대한 많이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정말 제가 하는 분야에서도 모르는 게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깊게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. 사실 제가 변화를 진짜 싫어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하던 레이아웃이나 아니면 그래픽 스타일을 뭔가 익숙한 방향에서 핸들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번에는 좀 다양한 트렌드도 분석을 해보고 제가 안 해본 스타일들을 많이 좀 못하더라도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.